일어나.
어, 어, 오늘 주말, 주말.
오늘 어디 간다 그러지 않았나?
응? 아닌데, 영민이 결혼식.
몇 시인데?
한, 한 시, 한 시, 한 시인가? 응, 한 시. 몇 시야, 지금?
어?
몇 시야?
지금 열두 시.
야, 씨,
늦었어!
야, 잠깐만. 야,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내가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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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이거 목대, 나 이거 안 발라지 또.
아, 너 오빠가 담배 세니까 그러지.
아씨, 기다려봐, 일단, 일단.
아? 나와봐 좀. 아, 좁아 죽겠네. 아,
아이, 진짜. 잠깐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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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좁아 죽겠네 진짜.
야, 너 그냥 이거 입어. 야, 너도 생각이 있으면 봐봐. 내가 지금 이 옷장에 삼분의 이가 네 옷이야. 내 공간 딱 요만큼밖에 없어요.
나도 바지 있잖아.
야, 바지는 당연히 있어야지. 그럼 내가 회사를 팬티만 입고 다닐 순 없잖아. 그지? 어. 그리고 내가 보기엔 이 옷이, 네 옷이, 어? 삼분의 이 중에서 한 달에 내가 보니까 카드값으로 나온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이 네 옷이야. 어? 야, 네가 보기에는 우리 집에 옷장이 또 너무 작지 않니? 어? 계속 너는 뭐 네 공간이니 내 공간이니 그러는데 네 공간 내 공간 하지 말고 네가 옷을 그만 사. 어? 무슨 씨.
너무 크다고 남편까지 넣지 마세요. 수납이 넉넉한 아파트.
그렇다고 내가 진짜로 옷장에 가두냐 나를? 어?
경동 리인뷰.